여기 사람들 너무 착해.
어.
그렇지 않아? 말은 잘 안 그래 봐, 두오모가 이거야.
응. 아, 맞아.
그러면 그거 이쪽을 따라가.
인가? 그러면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제트티엘?
Attiva라는 거 위에는 또 액티브라고 돼 있어.
아, 네, 베키오 다리.
우와. 뭐 하는 것 같아?
아, 안 털리게 조심해.
어?
뭐 안 털리게 조심하라고.
어? 되게 세련됐잖아.
음.
광장.
일단 사람들 먹는 거만 찍을게.
아, 맛있어 보이긴 한다, 진짜.
음.
하나라도 살까?
아니,
나랑 먹을래? 아니, 지금 저녁
어, 아니 저녁 먹자.
어떻게 할 거야?
왜냐면 우리 두 시간 뒤에 저녁 먹어야 돼.
맞아. 너무 배부를 것 같아.
너무 멋있는데? 저 그건가 보다. 메두사 아니야? 아닌가?
메두사는 없, 아, 메두사는 없는데? 메두사는 없고.
저 머리 잘려 있길래.
머리가, 어.
와, 이거 들어갈 수 있나 봐. 들어가 볼래? 원래 이게 그냥 들어올 수 있는 건가? 원래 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가자. 어차피 저 통째로 뜯어먹고 싶어.
응.
저 뭐야?
강아지 기다리나 보다.
어, 나도 먹고 싶나 보다.
고기 봐봐, 오빠.
와,
이쪽, 여기 애플이다.
어, 어 뭐야? 이게 밀라노 거야. 고, 어. 이거 얼마라고? 육백. 의기소침. 바로 삼 번. <laughs> 바로 집어넣어.
백오십사 불 이상 사면 된대. 사 유로 이상. 내가 볼 때 백오십사 유로 이상.
근데 그거 어, 좀 관리를 해야지 사람이.
And this is the rose together with gardenia.
아.
음.
That is super nice.
Yeah, okay.
아, 이건 다 내 거고 예지 거인가 보다. 녹색 스타일은.
Uh, you didn't try it.
Yeah,
그 트러플 파스타 하나랑 또 하나 뭐 하나 시키고 뭘 시켜야 되는지 모르겠어. 근데 네가 사진 보고 골라봐.
오빠 유튜브 노잼. 누가 이가
아니야. 그리고 또 뭐 시키지 우리가?
또 리조또 파스타를 시켰고요. 아니 리조또 파스타랬죠?
아, 그게 아니라 우리 그거 트러플 파스타인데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다. 이거 트러플 파스타. 이거랑 우리 아까 이거 시켰어. 이거를 알아야지 우리가. 그거 뿌려 먹을래 나.
그거 그거 될 때만 발사믹.
아니야, 올리브오일에 찍어 먹어. 뭐 진짜야.
So this is all the Parmesan cheese and some brandy alcohol.
음. 와, 냄새나? 냄새 나지?
엄청 딱딱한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치즈가.
음. 팔
And now I go to the kitchen to take the
와, 대박이다.
And this is fresh homemade pasta tagliatelle with chili sauce and sage.
꾸덕하지가 않아, 여기서 나온 거는.
저 네 개로 나눈다고? 한 젓가락 아니야 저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치? 한 다섯 개 시켜.
And white truffle oil.
아, 트러플 오일. 아, 두 개가 트러플 파스타다.
아, 두 개가
And fresh black truffle.
아,
The target with lemon.
레몬 껍질, 그치? 아, 우리, 우리 거 아닌 것 같아. 참외 아니야?
레몬인 것 같아.
아, 참외인 줄 알았어.
Non mi spingere.
아,
아, 리조또. 이거까지.
오케이. 오. 이거 봐야지, 이렇게 만들어.